어, 오늘 마가복음의 기사는 아시는 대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어, 성 안으로 들어가시다가 그 전날 어, 잎만 무성한 무화과나무를 어, 저주했던 사건입니다. 아침에 나오다 보니까 어제 주님이 저주한 대로 무화과나무는 하루 사이에 오늘 소개하는 것처럼 어, 비틀려져 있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오늘 이 사건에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또 오늘 이천 년 후 독자들에게 원하시는 초점이 뭘까? 그 본문을 좀 보시면 이십삼 절 이렇게 돼 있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우리 이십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여기 초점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어떻게 하라고 돼 있죠? 어, 믿으라, 믿으라. 오늘은 기도와 믿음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누가복음 십, 어, 십팔 장을 좀 띄워주실까요? 누가복음 십팔 장 우리 일 절 팔 절을 읽겠는데요. 제가 좀 읽겠습니다. 일 절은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뭐하지 말아야 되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반드시 뭐가 찾아오죠? 낙심이 찾아와요. 응답이 머뭇거리고 보이지 않고 어, 지연될 때, 아, 이러고 계속 기도를 해야 되는 건가? 지금 결혼 문제만 십 년째 기도하는데 뭐 여러 가지 또 생의 주제들이 있겠죠? 근데 낙심하지 말고 기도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잘 아시는 것처럼 불의한 재판관의 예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에피소드를 다 설명하신 다음에 팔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 다 같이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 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인자가 올 때에 인자는 누굴 가르치죠? 예수님을 가리켜요. 그 예수님이 뭘 점검합니까? 믿음을 점검해요. 인자가 올 때에 이 세상에 믿음이 있겠느냐? 표준 새번역에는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우리 신앙생활의 여러 가지 준비와 강조점이 가능하겠으나 정작 예수님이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찾고 확인하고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의외로 뭐예요? 믿음이에요. 믿음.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러니까 기도와 믿음은 동의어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그러니까 뭐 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까? 그렇죠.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기도의 자리에 나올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 걸음 조금 더 들어가서 우리 첫 번째 자막을 좀 한번 띄워주실까요? 첫 번째 자막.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만큼 기도의 첫 번째 필요한 게 믿음이에요. 받는 게 필요로 등장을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믿음으로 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두 번째 설명을 좀 드리고 본문을 좀 어, 보겠는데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을 좀 띄워주세요. <clears throat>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삼십이 절 시작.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어, 예수님도 이 철부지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어느 부분을 기도했어요? 아, 우리 좀 사도들이, 제자들이 좀 좋은 성품을 갖게 해주십시오. 좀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물론 그런 내용도 포함 전혀 안 됐다고 볼 수는 없지만 성경에 기록하실 정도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집중적으로 하늘 아버지께 구했던 신앙의 내용이 뭐예요? 그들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듣고 보니까 믿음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그죠? 주님이 특별히 아버지께 부탁하여 구할 정도로, 방금 그 본문을 다시 볼까요? 삼십이 절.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도 지금 성령의 간구를 통해서 우리의 뭐에 관심이 많을까요? 기도, 또 믿음, 믿음, 믿음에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어느 목사님은, 목사님은 인터뷰 기사에서 본 건데, 목사님은 평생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이 있다면 어떤 복이 가장 어, 좋은 복이겠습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뭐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예, 저는 믿음의 복입니다. 믿음의 복입니다. 믿음이 이깁니다. 그렇죠, 여러분? 예. 항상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해야 돼요. 근데 기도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 자꾸 떨어져요. 자꾸 잡생각이 들어오고 계산이 들어오고 고민이 들어오고 불안이 엄습하고 평안이 사라지고, 이거 전부 왜 생기는 현상입니까? 기도 안 하니까 믿음이 떨어져서 그래요. 기도 안 해서 생기는 현상이 아니고 기도 안 하니까 뭐가 떨어져요? 믿음이 떨어지는 거예요. 믿음은 뭐예요? 그분에 대한 신뢰를 견고하게 해가는 싸움이거든요. 믿으십니까? 그만큼 우리 예수님이 믿음을 중요하게 여기셨고 강조했는데, 조금 더 볼까요? 베드로후서 일 장을 띄워주세요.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에 뭐를 더하라. 그럼 이게 뭘로부터 시작이 돼서 사랑으로 끝났죠? 그렇죠. 믿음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형제 사랑으로 끝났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크게 착각하고 오해하는 게 하나 있어요. 신앙생활은 보통 성장을 해야 된다, 성숙을 해야 된다. 그럼 그 성장과 성숙의 꽃이 뭐냐? 인격, 성품이라고 알고 있어요. 표면적으로는 맞는데 그 인격과 고매한 성숙한 성품이 내추럴한 어떤 수양에서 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어디서부터 근거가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까? 믿음의 덕을, 덕의 절제를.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자, 다 같이 오 절, 육 절, 칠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그러니까 이 말이 됩니다. 덕과 인내와 절제와 지식과 경건과 형제사랑, 우애, 이 믿음이 없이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을 드렸죠. 어느 목사님이 데리고 있던 부교역자를 말도 안 되는 참 끔찍한 범죄를 했는데도 그냥 덮어주시고 또 다시 선교사로 파송을 했어요. 심지어는 동료 부교역자들이 다 반대했어요. 목사님, 그분 안 됩니다. 훗날 제가 사석에서 목사님한테 궁금해서 여쭤봤죠. 아, 목사님, 그, 그 친구 왜 그러셨어요? 또 그럴 가능성이 많은데. 그때 그분이, 야, 내가 개를 믿냐? 하나님을 믿지? 아, 이분의 인격과 성품과 리더십이 내추럴한 수양에서 온 게 아니고 어디서 왔구나? 믿음에서 왔구나. 그 믿음이 있어야 분쟁과 갈등에서도 내려놓을 수 있어요. 꼭 내가 지금 이것을 쟁취하지 못해도, 설득시키지 못해도 하나님이 하시겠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늘 옳은 거니까 그분이 경영하실 거야. 이거 전부 뭐예요? 인격이에요? 믿음이에요? 믿음이에요. 근데 기도 안 하면 이 믿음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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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거예요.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불안이 엄습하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가 들어와서 우리의 마음을 갈라놔요. 그래서 힘이 양쪽에서 작용을 하면 뭐가 일어난다고요? 파도가 일어나는 거예요. 파도가 물리적으로.
우리 야고보 강해를 통해서 배웠죠. 항상 우리의 모든 생의 에너지는 그분께 흐르도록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의 선한 힘에 맡길 수 있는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꼭지를 좀 볼까요? 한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기도의 기초는 믿음이다. 기도의 기초는 그래서 믿음이에요. 자, 이제 또 성경을 좀 볼까요? 하나님은 어떤, 어떤 기도를 그러면 들으시는가? 자, 팔 장 좀 띄워주세요. 마태복음 팔 장. 오늘 본문이 좀 많습니다. 한번 두 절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네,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어, 평생 어, 나병으로 어, 고통 속에 있던 어느 어, 환자 한 분이 등장을 하죠. 이렇게 대화가 주고받아집니다. 수많은 무리가 따랐어요. 또 그 수많은 무리들은 다 인생의 공고한 문제들을 끌어안고 있을 거예요. 그 중에 나병 환자가 나와 절을 합니다. 이르되 주여, 뭐 하시면? 뭐 하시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첫째, 첫째, 내 필요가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필요가 중요합니까? 예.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시그널을 맞춰야 돼요. 내 절박함, 절실함도 의미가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필요를 주님이 원하시는가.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태도일까요? 내 절실함마저도 주님의 주권에 맡길 줄 아는 순종을 얘기하는 거예요. 보통 기도하는 사람들이 다 절실하잖아요. 수많은 사연을 가지고 나와서 기도하고 엎드리지만은 그 수많은 사연들이 각자 다 절실한 문제라고요.
근데 이 나병 환자가, 아니 나병이 걸린 본인의 입장에서 누가 봐도 그 병에 대한 절실함을 모를 사람이 본인을 포함해서 누가 있겠어요? 아, 그런데 이 나병 환자의 입에서 놀라운, 이건 놀라운 고백이에요. 주께서 원하시면. 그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십시다. 이 절 시작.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항상 우리의 간구가 주님의 원하심에 초점이 맞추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그 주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오늘 본문 속에 자막은 준비 안 돼 있지만 성경을 읽어보면 내가 원하노니, 내가 원하노니. 주님이 원하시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한 군데 더 성경을 좀 보십시다. 마태복음 구 장을 좀 띄워주세요. 구 장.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다 같이 시작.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여기에서도 주님이 참 재밌는 분 같아요. 어, 이건, 이건 진짜 쌀로 밥 짓는 얘기 아니에요. 뻔한 얘기 아니에요. 지금 눈 못 보는 사람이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리다. 예수님께서 그냥 고쳐주시면 안 됐을까요? 능히 그럴 수도 있었는데 그 눈먼 분들의 뭘 확인합니까? 기필코 그들이 원함을 갖고 있느냐, 고침받겠다는 절실함과 원함이 있느냐. 그러니까 앞서 나병 환자의 케이스나 지금 이 눈먼 분들의 이야기를 조합해 보면 무슨 얘기가 됩니까? 먼저는 주님의 원하심이 있어야 되고 또 그 원하심에 우리의 원함이 같이 맞물려야 돼요. 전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만 우리 어제도 출애굽기 십칠 장을 통해서 살펴봤죠.
모세가 기도만 했나요? 모세는 기도만 했어요. 그런데 그 전쟁을 앞두고 기도만 하는 사람이 있었나요? 전쟁하는 여호수아가 있었기 때문에 승리가 가능했던 겁니다. 순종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승리가 가능했던 겁니다. 그 사실을 믿습니까? 기도는 반드시 믿음을 통해서 순종의 자리로 나갈 때 역사가 나는 거예요. 자, 성경을 볼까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얼마나 믿음에 대해, 기도와 믿음에 대해서 중요한 연결고리를 강조하는가를 요한복음 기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하고 말씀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을 띄워주실까요? 십일 장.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십오 절 시작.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유명한 이야기죠. 사랑했던 남매 중에 마르다와 마리아가 있는데 그 오라비가 죽었어요. 그 소식을 듣고 주님이 가시다가 이상하게 자꾸 지연하세요. 머뭇거리시고 자꾸 늦장을 피우신단 말이에요. 그 사이에 나사로가 죽었어요. 그 얘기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사실 죽은 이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머뭇거린 이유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뭐하게 하려 함이라? 믿게 하려 함이라. 이 믿음은 예수님 자신에 대한 신뢰를 훈련시키는 겁니다. 죽은 자도 살리시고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아직도 마리아와 마르다는 단편적으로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건 뭐예요? 내 쪽에서 어떤 확신을 갖는 게 믿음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신뢰를 알아가고 그분의 성품과 인격과 능력과 나의 사랑하심의 깊이, 높이, 넓이를 점점 알아가는 싸움이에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 믿음의 출처가 그래서 그분의 성품과 능력이 있다는 말씀의 의미가 그런 뜻입니다. 믿게 하려 함이라. 한 군데만 더 볼까요? 그렇게 믿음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십사 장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첫째는 아버지를 믿으라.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근데 그러지 못하겠거든 그럼 날 믿어라. 내가 아버지 아들이니까. 그 얘기입니다. 다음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다음 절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다 같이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이런 기록을 우리에게 남겨줍니다. 믿음의 기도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믿음의 기도와 의인의 간구를 평행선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인의 간구는 뭐예요? 믿음의 기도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삼일교회 성도들에게 또 기도가 어느 때보다도 목말라야 될 이 시대에 정말 기도의 역사, 그 기도 속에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세 번째 꼭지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따라서 같이 합니다. 믿음의 기도는 모든 것을 고치고 모든 것을 회복한다. 자, 첫 번째부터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십시다. 첫 번째 시작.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두 번째 시작.
기도의 기초는 믿음이다.
세 번째 다 같이 시작. 믿음의 기도는 모든 것을 고치고 회복한다. 오늘 이 세 가지 말씀 붙들고 또 오늘 금요일이죠. 어, 금요 영성 집회를 통해서 더 많은 부르짖음에 성도들이 믿음으로 엎드리기를 구하면서 어, 특별히 이제 삼월입니다. 삼월 한 달을 하나님의 은혜에 맡기고 또 여름 선교 때까지 믿음으로 기도로 현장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한 가지 기도 제목은 아, 우리 교단의 그 모판격인 총신대와 총신신대원이 지금 최악의 혼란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우리 교역자들하고 좀 가서 지금 집회 중에 있는 학생들과 좀 만나고 왔는데요. 어, 본관 오 층까지 전부 학생들이 지금 점거를 하고 총장 퇴진을 위해서 어, 지금 학교가 최악의 상황을 치닫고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학생들이 다치지 않고 학교 쪽에서 용역을 어, 이틀 전에 드렸어요. 이제 있을 수 없는 짓들을 지금 학교 측에서 합니다. 어, 여러분, 학교는 교수, 직원, 학생이 있다면 학교의 주체는 학생들입니다. 예. 그럼 너무 불법이 예, 이 행정적으로 벌어지고 있어요. 어, 여러분, 이 학교를 위해서 꼭 좀 새벽에 예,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금요 영성 집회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또 한 주간 삶을 주님 앞에 정리하고 또 구해야 될 모든 것들이 믿음으로 구해지는 귀한 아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소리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를 깨우셔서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